무기한 총파업을 결의했던 전공의, 인턴, 레지던트들이 밤샘 회의를 거쳐 파업 지속 여부를 논의하고 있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30일 의료계에 따르면 대한전공의협의회 대전협는 29일 밤 10시 서울시 사회관에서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파업 지속 여부를 묻는 회원 투표를 진행했다. 전체 193곳의 수련병원 전공의 대표가 참여했고 투표 결과 파업 지속안이 96표를 받아 상당수 지지를 받았지만 과반 정족수 1표를 채우지 못해 부결된 것으로 확인됐다. 파업 중단은 49표, 기권은 48표가 나왔다. 이후 추가 파업에 대한 결정 권한을 비상대책위원장에게 위임하기로 한 뒤 30일 오전까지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 대전협 내부에선 정부가 전공의들을 업무 개시 명령 불응으로 고발한 상황에서 집단 행동을 이대로 중단할 수 없다는 강경 여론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파업 지속안이 부결된 만큼 비대위가 관련 논의를 계속하고 있다. 대전협은 이에 앞서 29일 의학교육 및 수련병원 협의체는 대한의사협회와 보건복지부로 구성된 협의체에서 의과대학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등을 원점에서 적극 논의한다는 잠정 합의안을 도출했다. 국회 또는 정부가 관련 정책을 일방적으로 추진할 경우 전공의는 모든 업무를 중단하고 의과대학 학생을 포함한 의료계가 공동으로 대응하겠다는 선언도 담겼다. 28일엔 국회 한정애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이 대전협 측과 만나 코로나가 안정될 때까지 관련 법안 추진을 중단하고 향후 의협과 대전협 등이 포함된 국회 내 협의기구를 설치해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논의하겠다는 약속한 것으로 전해졌다. 황수연 기자 팡슈중앙.co.kr.